P, X, Y 좌표를 구하는 거지. 그럼 에이피 대 비피는 몇 대 몇이야? M 대 N이니까 엠비피 equal 냅이 되겠지.
근데 음.
그럼 비피는 X만 먼저 생각해. 그러면
이거 멜방 공식 해서 구하면 되잖아요.
어떻게 돼? 그걸 유도해봐.
유도요?
음. 자, 여기 있고 엑스 원, 엑스 투가 있고 M 대 N이단 말이야.
응.
요 X는 어떻게 돼? 요, 요 비피의 길이를 구해야겠지?
응.
큰 거에 작은 거 뺐으니까 엑스 투 빼기 X가 나와 안 나와?
음.
에이피는 X 빼기 엑스 원이 되겠지.
응.
엠엑스 투 빼기 엠엑스 equal 엔엑스 빼기 엔엑스 원이니까 이거 넘어갔으니까 oh my god 이렇게 되겠지. X는 역시 쇼트는 힘들구나. 엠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이 되겠지.
응.
이렇게 되는 거야. Y는 얼마야? 똑같이 방법으로 엠와이 투 엔와이 원이 되겠지.
외분.
그러면 삼, 사에 칠, 팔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좌표. 자, 불러 이 더하기 일, 삼분의 이, 칠에 십사, 플러스
삼분의 십사, 삼. 삼분의 십육 플러스 사.
응?
맞죠? 십육 플러스 사.
그래. 삼분의 십칠, 삼분의 이십 나왔나?
응.
외분점은 시험 범위가 아니야. 그래서 삼 대 이로 내분하는 거 구하고. 사 대 삼 내분점 Q를 구하고
응.
에이 삼과 삼 비의 내분점 삼 대 이가 이와 팔일 때 A, B를 구해.